안녕하십니까, 창덕쌤입니다. 오늘은 2021년 기능사 1회 사전 입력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전 입력 서비스는 정식으로 원서 접수하기 3일 전부터 미리 원서 접수 6단계 중 앞부분 4단계를 미리 사전에 입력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력 기간에 보시면요, 2월 26일, 그러니까 사전 입력 4단계를 3월 1일 23시 59분까지 마치시고 3월 2일 10시부터 장소와 날짜, 그 다음에 결제를 하시면 되는 그런 서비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전 입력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바로 아이디하고요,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하라고 나오죠. 여기에서 본인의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로그인을 하면은 원서 접수 신청이라는 것이 뜨게 되겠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보시면은 자격 선택, 그 다음에 종목 선택, 유형, 응시 유형, 추가 입력. 자, 사전 입력은 요 추가 입력까지가 됩니다. 4단계까지요. 다음에 정식 원서 접수 기간에 장소 선택과 날짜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제를 하시면은 접수가 완료됩니다. 그래서 오늘 사전 입력하시는 분은 이제 자격 선택, 종목 선택. 자격 선택은 뭐 기능사라든지 뭐 산업기사 이런 거 되겠죠. 응시 자격 지금 나타납니다. 할 수 있는 게 2021년 정기기능사 1회 실기 이렇게 나타났죠. 요것이 자격 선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목 선택은 여기에 있는 사전 입력을 누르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화면이 뜹니다. 이제 지금 합격 발표일로부터 뭐 3일 동안 할 수 있다든지 쭉 뭐 주의사항이 있어요. 요건 뭐 미리 한번 읽어보셔도 관계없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확인을 누르면은 자, 종목을 이제 선택하는 게 나왔죠. 자기가 시험철 종목을 이 칸에다가 응시 종목명에서 자기가 시험철 뭐 이름 있죠? 용접 같으면은 뭐 용접기능사 이렇게 쳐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오른쪽 편에 있죠? 종목을 선택하세요를 누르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이제. 예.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용접기능사를 만약에 입력을 안 했으면은 모든 종목이 나와요. 이 중에서 자기가 시험 칠 것을 선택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누르시면요, 시험 칠 수 있는 종목이 쭉 나와요. 가스기능사에서부터 쭉 나오죠. 이렇게 해서 찾으셔도 돼요. 네, 쭉 나오죠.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용접 같으면 용접기능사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쭉 내려가셔가지고, 자, 요것을 꼭 체크하셔야 돼요. 위어사항을 확인하였고 동의합니다. 요것을 체크를 꼭 하셔야 넘어갑니다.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쭉 내려와서 다음이 나오죠. 네, 다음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을 체크하시면은 이렇게 응시 종목이 나왔어요. 용접기능사 이렇게 나왔죠. 네, 나오고 다음에는 이제 학력이라든지, 자, 이런 것을 이제 선택하는 것이 나오죠. 그죠? 학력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 자, 이렇게 요것을 다 체크하시고 또 다음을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용접기능사 필기를 응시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접수 불가가 나오겠죠. 여러분께서는 접수를 하신 분은 이제 접수 불가가 안 나타납니다. 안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전이 아니고 다음이라고 나와요. 다음 단계를 누르시면 돼요. 응시 유형은 이제 대부분 기능사는 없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요 확인하시고 이제 다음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추가 입력이 나타나요. 추가 입력도 다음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추가 입력까지가 끝나게 돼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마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장소 선택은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월 2일 날, 3월 2일 날 본인의 로그인을 하시고, 여기서 로그인을 하시고 my page 이렇게 오시면은 my page에 오시면 원서 접수 내역이 나타날 겁니다. 요거는 3월 2일 10시에 나타나요. 원서 접수 내역에 진행 중인 원서 접수라고 용접기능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그 다음에 장소 있어요. 장소와 그 다음에 날짜, 요것을 다시 이제 정하시고, 이렇게 정하셨으면 마지막으로 결제를 하시면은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나는 것이 됩니다. 이거 지금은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3월 2일 날 여러분이 이렇게 최종적으로 결제까지를 하셔야지 시험 원서 접수가 끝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은 이렇게 사전 입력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